여러분들, 우리가 17절부터 읽어 내려가다가 보면은 세 번 똑같이 반복되는 표현이 있습니다. 세 번 반복되는 표현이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17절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렇게 돼 있죠. 21절 말씀 보시면 똑같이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리고 26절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임하셔서 말씀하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 바로 이 12장의 앞부분 1절로 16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포로로 잡혀가고 그 포로 생활이 어떤가라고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행동을 하게 하셨습니다. 예, 짐을 싸서 나가게 하시고, 예, 담벽을 뚫고 나아가 도망치게 하시고 끌려가게 하시는 그런 모습을 행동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시면서 너희들 멸망한다, 너희들 곧 징계받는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여 주셨습니다. 근데 오늘 이어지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더욱더 구체적으로 하나님 말씀하신 내용은, 하나님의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신 내용은 꼭 이루어지고 그 결과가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정확하게 말씀해 주신다라고 하는 거죠. 즉 하나님 말씀하시는 예언의 확실성과 그것이 반드시 임한다라고 하는 그 임박함, 여기에 대해서 강조하시면서 말씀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런데 막연하게 생각할 때가 있죠. 뭐 언젠가 그렇게 되겠지라고 하는 것. 특별히 종말에 대해서 우리 주님과 우리 또 하나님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때와 그 시기를 우리가 알 수 없기에 언젠가 그렇게 되겠지라고 막연하게 생각하기에 여러분들, 우리들의 종말 신앙이 때로는 잘못된 방향으로 흐르기도 하고 때로는 너무나 종말에 대한 긴장감이 없어가지고요. 이 세상에서 신앙생활에 나아가면서 그저 나 좋은 대로 나 편한 대로 신앙생활에 나아가는 우리들의 안타까운 모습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하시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우리들의 생각이나 상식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러기에 우리는요, 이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1.1획도 의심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분명히 하나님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의 때에 꼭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분명한 믿음을 가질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럼 그 믿음 우리가 꼭 붙잡기를 소원하는 마음으로 오늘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세 가지 표현에 담긴 하나님의 메시지를 한번 우리 다 같이 살펴보십시다. 자, 우리 첫 번째 말씀은요, 우리 18절 말씀 보십시다. 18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인자야, 너는 떨면서 내 음식을 먹고 놀라고 근심하면서 내 물을 마시며. 예, 아멘. 에스겔에게 너는 떨면서 놀라면서 근심하면서 음식을 먹고 물을 마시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 예루살렘 백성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예, 이 땅의 백성들이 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서 겪게 될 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실질적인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빨리 음식 먹고 빨리 물을 마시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서 그 백성들이 겪게 될, 예, 정말 어렵고 힘든 상황을 정확하게 알려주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땅이 황폐하게 되고 성읍은 다 무너지게 되고, 예, 이와 같은 것을 분명히 말씀하라고 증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먹고 사는 것 참 중요하죠. 그렇지 않습니까? 살 때 먹고 마심으로 생존하는 것 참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요, 단순히 먹고 마심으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에 너무나 집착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정말 중요한 것은 뭐냐? 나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 그렇죠? 나를 구원해 주신 구원의 하나님. 또 내 삶에 매일매일 찾아오셔서 간섭하시면서 내 삶을 지켜주시는 내 삶의 인도자 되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삶을 더욱더 중요하게 여긴다라고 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잘 먹고 잘 살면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것보다 더 좋은 것, 더 중요한 것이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나를 만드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지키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삶이 참으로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16편 11절에서는 뭐라고 말하는지 아십니까? 생명의 길을 보여주시는 주님 안에서만 우리는 충만한 기쁨과 영원한 즐거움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새벽 주님 전에 나와 엎드린 여러분 한 분 한 분 이와 같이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누리는 영원한 생명과 그 기쁨을 온전히 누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은 내 인생에서 꼭 이루어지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 사모하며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나가는 아름다운 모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이제 22절 말씀 읽으십시다. 우리 두 번째 말씀하신 또 이 하나님의 말씀이 에스겔에게 임하여 말씀하신 내용의 22절입니다. 찾으셨습니까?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인자야, 이스라엘 땅에서 이르기를 날이 더디고 모든 묵시가 사라지리라 하는 너희의 이 속담이 어찌 됨이냐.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슨 말을 하냐면요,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이 이루어지지 않고 계속 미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선지자는 급박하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다 이루어질 것처럼 말했는데 지나고 보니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날은 더디고 그러다 보니까 묵시는 사라져버린 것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고 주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속담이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속담? 속담이라고 하는 건 무슨 뜻입니까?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그렇게 경험해서 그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하시지만 그 말씀은 잘 안 이루어진다. 그 말씀 언제 이루어질지 모른다. 그러니 날은 더디고 모든 묵시는 사라져버리고 말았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거죠. 이것이 보여주는 게 뭡니까? 영적으로 나태하고, 그렇죠? 하나님 말씀에 둔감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과 태도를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것을 책망하고 계십니다. 물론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때는 하나님이 정하시고 하나님이 그렇게 행하십니다. 하지만 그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때와 시에 대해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합니까? 언제든지 그것이 나에게 이루어진다 할지라도, 그것이 나에게 어느 때든지 이루어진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 구원받는 믿음의 사람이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나님 나라에 올라가는 믿음의 사람이다. 이런 분명한 믿음의 확신을 갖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언제든지 하나님 말씀하신 것이 이루어져도 나는 그 말씀을 통해서 구원의 은혜, 축복의 은혜를 받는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라고 하는 담대한 믿음이 우리에게 꼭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 때와 그 시기는 하나님이 정하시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이 두 번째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에스겔에게 말씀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은 말씀하시지만 그 하나님의 말씀은 안 이루어져. 이런 생각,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분명히 지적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23절 여러분들 제일 끝부분 가서 보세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날과 모든 묵시의 응함이 어떻다고요? 가까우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 가깝다. 너희들 안 이루어진다고? 아니다.
너희들을 향한 나의 징계의 그 계시는 꼭 이루어질 것이다라고 하나님 말씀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발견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오늘을 사는 많은 사람들은 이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무감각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영적으로 깨어있고 때로는 긴장해 나아가면서 하나님 말씀하신 그 날들이 우리에게 분명히 임하고 있음을 믿고 의지하는 깨어있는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이제 세 번째 여호와의 말씀이 에스겔에게 또 임하여 말씀해 주신 그 내용 중에서 우리 28절 말씀 보십시다. 찾으셨습니까? 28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말이 하나도 다시 다시 더디지 아니할지니 내가 한 말이 이루어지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다 하라. 아멘. 예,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하시죠. 하나님 말씀하신 그 모든 말씀의 내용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예언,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의 범죄함으로 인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바벨론의 나라가 망하며 포로로 잡혀갈 것이라고 하는 것은 곧 그리고 반드시 성취될 것이라고 엄격하게 말씀하고 계신 것을 우리가 여기서 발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우리 믿는 자들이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나가는 것 제일 싫어하는 존재가 어떤 존재입니까? 마귀가 싫어합니다. 예, 우리 마귀는요, 하나님 말씀하신 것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려보내게 만들고요, 하나님께서 때를 정해서 말씀해 주시는 것도 그것이 잘 이루어지지 않을 거야. 그 때는 우리가 언제인지 알지 못하니 그저 이 땅에서 즐기고 살아가면 돼. 이런 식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때로는 참소하여 우리를 속이고, 예, 우리를 잘못된 길로 마귀는 이끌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 말씀을 불신하게 혹은 하나님 말씀을 가볍게 여기게 만들도록 모든 수단을 동원하는 게 누굽니까? 바로 마귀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게 여러분 기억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요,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이 말씀 속에는 분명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즉 몇천 년 전부터 함께 하시고 역사해 주셨던 그 내용이 계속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 그 기록된 내용이 오늘 우리들의 삶 속에서 믿음으로 살아나며 우리들 삶 속에서 믿음으로 역사하며 믿음으로 열매를 맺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바라볼 때 그 믿음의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나의 삶 속에서 역사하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바라다보는 우리들의 믿음의 안목이 분명해야 하나님 말씀을 의미 있게 받아들이게 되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무겁게 여기게 되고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은 것을 귀하게 여기게 되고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나를 경각시켜 주셨던 그 내용을 두렵게 여기면서 지켜나가는 우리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그저 성경책이라고 하는 것에 기록되어 있는 것이지 그저 의미가 좋고 내가 듣기에 편하니 참 좋다 이런 식으로만 여기고 그렇게만 받아들인다라고 하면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기도 어렵고요. 하나님 말씀 속에 약속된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축복 제대로 누리지 못하는 안타까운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시죠? 하나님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을 믿고 의심치 아니하고 믿음 생활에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모든 말씀과 그 약속 하나하나 이루어 주시면서 우리들의 삶에 축복하시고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품어주시고 또한 이끌어 주신다라고 하는 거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거룩한 말씀, 나를 위한 말씀, 그 말씀의 약속은 꼭 나를 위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그 믿음으로 오늘도 말씀 속에서 은혜 받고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십시다. 오늘도 우리들의 말씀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 깨달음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성경 속에 기록된 내용으로만 받아들이는 우리들의 미련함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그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이며 내 심령과 골수를 쪼개어서 정말 죄악은 다 잘라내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새롭게 해주시는 능력의 말씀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말씀의 은혜를 받을 때 그 말씀은 내 삶 속에서 반드시 이루어지는, 그 말씀이 내 삶 속에서 성육신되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고 있음을 깨달아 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하시고 말씀을 두려워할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시고 그 말씀이 내 삶 속에서 살아 역사하여 그 말씀의 열매가 분명히 맺힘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또 사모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신 말씀을 통하여 믿음의 경각심을 가지고 말씀 사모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도록 이끌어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